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디모데후서 2장 3절과 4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싸움이 끊이지 않는 세상입니다. 나라와 나라가 싸우고 개인과 개인이 싸웁니다. 여당과 야당, 또 보수와 진보가 싸웁니다. 노사 간의 싸움이 있습니다. 가정에도 또 교회 안에도 갈등과 다툼이 있습니다. 비현실적인 생각이겠지만 이런 싸움이 모두 종식되고 평화로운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는 것이 우리의 바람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날마다 열심히 싸워야 하는 싸움이 있어요. 바로 마귀와의 영적인 싸움이죠. 우리가 이 싸움에 관심을 가져야 하고 이 싸움을 열심히 싸워야 하는 이유는 마귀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지금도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치밀하고 간교한 계략으로 우리를 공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싸움에 대해서 잘 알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죠. 에베소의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이 어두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악한 영들인 마귀들을 대항하여 싸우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영적 싸움의 실체를 누구보다 잘 알았던 거예요. 이방신들을 섬기는 도시에 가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할 때 그 영적 싸움이 얼마나 치열했겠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자신이 싸운 싸움을 선한 싸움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싸우는 마귀와의 영적인 싸움은 선한 싸움이에요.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는 싸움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영혼을 살리는 싸움인 것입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한 싸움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피할 수도 없고 피해서도 안 되는 싸움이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교회를 배에 비유한다면 교회는 전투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조선의 역할도 하는 전투함이에요. 마귀의 세력을 향해 기도의 포를 쏘고 물에 빠진 영혼들을 건져내어 살리는 것이 교회입니다. 우리 각 사람은 서로를 격려하고 도와주면서 함께 싸워야 하는 전우들인 것이죠. 같은 편끼리 전우들끼리 싸우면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어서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적을 알아야 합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불패라고 했는데 영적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적인 마귀를 알아야 돼요. 마귀는 갈라지게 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아요. 하나님의 존재와 사랑을 의심하게 만들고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게 하고 신앙생활을 형식적으로 하게 만듭니다. 또 하나님의 가족들 사이를 갈라놓아요. 같은 편끼리 서로 미워하고 싸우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는 마귀에게 당할 때가 참 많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영적으로 침체된 상태에서 살아가고 가까이에 있는 사람을 미워하고 신앙생활을 적당히 하고자 하는 유혹에 넘어가고 마귀에게 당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마귀의 공격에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영적으로 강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둘째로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이 없이는 군인다운 군인이 될 수가 없죠. 조금만 힘든 장애물을 만나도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포기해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훈련을 받고 나면 강해져요. 영적인 힘이 생겨요. 어려움을 만날 때, 마귀에게 공격당할 때 이겨내는 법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가 고난 속에서 힘들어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죠. 하지만 때로는 고난을 허용하시고 사용하십니다. 훈련 코스로 사용하시는 것이죠. 물을 건너고 불을 통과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이 제거되고 영적으로 강한 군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가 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어떤 성품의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 성품이 준비되지 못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힘들게 하기 때문이죠. 마귀에게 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훈련, 광야학교, 그것이 우리를 바른 존재가 되게 하고 삶의 의미와 방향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인생이 고달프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연단의 과정을 통해 우리가 정금 같은 존재로 나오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복종이 필요합니다. 군인은 명령에 복종하는 사람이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복종해야 합니다. 그래야 영적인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믿는다라고 하면 그 사람의 말을 믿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은 믿을만해. 그 사람은 거짓말 안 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참이야. 말씀대로 살면 잘못될 리가 없어. 그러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입니다. 미국 뉴욕이나 시카고는 초고층 빌딩이 많은 도시입니다. 고층 빌딩을 세우려면 기초가 튼튼해야죠. 뉴욕의 경우는 지하 몇십 미터까지 지반이 아주 단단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카고 같은 경우는 초콜릿 머드라고 부르는 무른 지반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땅속 깊이 쇠 기둥을 박는 철골 구조 공법을 통해 고층 빌딩을 세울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삼성물산이 두바이에 세운 부르즈 칼리파, 그런 초고층 빌딩을 사막에 세울 수 있었던 것도 사막의 6m 아래에 있는 단단한 지반 덕분이었다고 하죠. 이처럼 건물을 세울 때 중요한 것이 기초공사입니다. 기초공사를 소홀히 하면 튼튼한 건물을 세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반석 위에 집을 세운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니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신앙의 집을 어떻게 짓고 계십니까? 기초가 튼튼한 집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인생의 비바람과 홍수가 덮쳐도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믿음의 집을 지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원수 마귀 악한 권세 잡은 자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에 대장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따라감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마귀를 알고 대적하며 훈련을 통해 강한 군사가 되어서 대장 되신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주님의 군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